지금 이 알 뽑기가 끝났어. 뒤에 타이타닉은 이렇게 이쁘게 서있지.
응,
알 뽑기는 더 이상 못 뽑지.
응.
그럼 어떻게 해야겠어?
그거 있지 않나? 그 돈으로 뽑을 수 있는 거? 로벅스?
봐봐, 나 사고 쳤다. 오십 개.
뭐야?
내가 결국 못 참고, 내가 저번에 너 가고일 뽑을 때 봤지?
오십.
내가 그때 손절 친다고 되게 오랫동안 이걸 참았잖아.
응, 맞아.
나는 앞으로 현질 에그에서 휴즈펫을 안 뽑겠다 그랬지, 타이타닉은 내가 그런 얘기는 안 했단 말이야. <laughs> 한 번은 오랜만에 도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십 개를 준비했어요. 솔직히 오십 개 까도 안 나오는 확률이긴 해. 자, 그럼 여러분들 뭐 하나 까보고 뭐 세 개 까보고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깔게요. 제발. 아, 타이타닉. 와, 갑니다. 세 개. 아, 안 나왔다. 하나만 열어볼게요. 와, 이거 어림없네. 세 개 갑시다. 아, 야, 이거 미쳤나봐.
아하하.
지금 열 개 넘었어. 팔 뽑? 제발.
팔 뽑?
와, 안 나와.
와, 그린치만 나오네?
미쳤다 진짜 이거. 야, 벌써 몇 개 쓴 거야? 나 지금 스무 개 깠어.
거의 이십 개죠.
바로 가자. 제발 너에게 닿기를 제발 주세요. 제발. 오, 이거 뭐야?
아,
아니, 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는 무서워. 휴즈펫도 안 뜰까봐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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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, 제발,
와, 미쳤다 이거. 나 거의 지금 그러면은 이십만 원 쓰고 하나도 안 나온 거야? 바로 가. 지지 끄지 마. 엄마. 어, 나 무서워. 어떡하지? 야, 이거 하면 안 됐나봐. 사람이 또 이제서야 또 이제서야 후회를 하네. 하지만 내 판단! 여덟 개 가자!
제발, 제발.
우와!
아니, 하면은 오빠도 오빠 거는 못 뽑고 대리깡만 잘하는 거 아닐까?
세 개?
아, 제발요. 제발 하나만.
<gasps> 안 나와. 열한 개 남았거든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안 나와. 와.
그니까.
제발! 제발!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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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<gasps>
아니, 저는 하나 뽑아주셨으면서 왜 본인 거는 이렇게.
와. 잠깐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안 되겠어.
괜찮아.
기다려봐.
어?
아, 내가 못 뽑으면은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삼십 개 준비했다.
아니, 설마. 아니, 또 샀어? <laughs>
야, 근데 솔직히 방금 야 오십 개 써가지고 하, 휴즈 하나도 못 뽑은 거 좀 오버 아니냐? 어, 너무 심하다 근데.
그니까요. 사십만 원이면 치킨이 몇 마리야?
아니, 뭐 영 점 칠 퍼센트는 바라지도 않아도 일 점 삼 퍼센트짜리 그린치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?
그니까.
아, 나 지금 모르겠어. 화를 넘어서서 좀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세 개 까보자. 가벼워. 하나만 까보자. 하나만. 시작은 원래 하나로 해야 돼.
까봐.
와, 바로 갑니다. 아이, 뭐 어차피 이미 큰 돈 날렸는데. 이거 봐.
아, 제발요, 제발.
레인보우 이딴 거 떠서 뭐해.
저 타이타닉 한 번만 실물 보게 해주세요, 제발.
아, 이 정도면은 타이타닉도 바라면 안 돼. 세 개 갑니다. 아, 몰라. 막 나가자. 야, 아무리 막 나간다고 해도 이렇게 안 줄 수가 있냐?
아, 좀 너무 심하다. 현질 펫인데, 이거.
아, 세 개. 와, 바로 갑니다. 와, 이럴 수가 있나?
시원하게 팔법으로 두 번 가시죠.
근데 팔법 한번 할 때 됐어. 갑니다. 아, 나 모르겠다 이제.
가자!
와, 자포자기.
네.
와, <laughs> 아니,
와, 역대급이다.
야, 하나 남았어. 야, 지금 그러면 나 팔십 개 까고 지금 하나도 안 나온 거야? 휴즈펫도? 내가 아무리 이걸로 유튜브를 해도 나 지금 정 떨어질 만하고 뭐라고 할 만해 솔직히. 팔십 개야, 팔십 개.
제
야, 다시 왔다. 어차피 지금까지 팔십 개 깠잖아. 그냥 이십 개 더해서 백 개 맞췄습니다.
설마. <laughs> 니마, 그 강을 건너지 마오.
<laughs> 아니야, 이미 강은 건넜고 나 솔직히 좀 많이 빈정 상했어, 펫시뮬한테. 야, 어떻게 열 개 거의 오만 오천 원, 육만 원 돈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? 갈게요, 팔보.
제발!
안 기뻐, 안 기뻐, 하나도 안 기뻐.
어!
야, 이 정도 썼으면은 이거 지금 mimic 나올 게 아니야. 그렇잖아. 어?
하긴, 타이타닉.
야, 팔보 가. 나 빈정 상했어.
어머.
이거 안 나오잖아. 지금 야, 백 개 했으면은 한 휴즈펫 세 개는 줬어야 돼. 이게 뭐야. 가. 나 빈정 상했어. 안 나오잖아.
와, 진짜, 진짜 안 나오네.
자, 할게요. 자, 안 나오잖아. 이런 쓰레기 게임. 아, 휴즈펫을 뽑고도 이렇게 기분이 더러웠던 게 진짜 처음이다, 처음. 나 얼마 쓴 거야 지금? 그냥 넉넉 잡고 육십만 원 쓴 거네. 육십만 원.
<gasps> 그, 기분도 안 좋으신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, 이십만 원에 하나 나온 제가 승자네요.
아, <laughs> 아, 더 하고 싶다. 이거 끝을 보고 싶다. 근데 무섭다. 이건 아닌 것 같아 여러분들. 야, 봐봐. 타이타닉 영 점 영오 퍼센트 그럴 수 있어. 이거는 원래 그렇게 확률이 낮으니까. 야, 근데 이거 하나를 <laughs> 나도 웃긴 거야. 내가 그렇게 사람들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해놓고서는 지금 이렇게 해놓고서 또 후회를 하고 있네. 여러분들 후회는 안 하거든요. 근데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아요. 아, 여러분들 절대 하지 마세요.
Six hours later.
저기요, 화면 받아보세요 빨리.
뭐예요?
나 드디어 미쳤다.
뭐야, 또 했어?
야, 나 지금 몇 개 충전했는지도 모르겠다. 그냥 막 보이는 대로 했거든?
뭐야?
아, 모르겠어.
얼마를 쓰는 거예요, 당신?
아, 근데 아, 미친 거는 맞는 것 같아.
미쳤습니까?
근데 어차피 그냥 올해 열심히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나에게 이제 희망을 선물한다는 <laughs> 생각으로
아니, <laughs> 니마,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야.
내가 이제 저번에 불과 몇 시간 전이었잖아. 근데 하고서는 망했잖아. 완전 망했잖아. 네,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사나이가 이 정도에서 멈추면은 사나이가 아니다. 그건 상남자가 아니라 사남자다.
하남자 맞잖아.
아니야, 난 상남자고. 그래서 아, 물론 백 개 한 것 같은데?
와, 대박이다.
백만 원 조금 넘게 한 건가 그럼? 이제 그동안 내가 막 exclusive화를 까고 싶었는데 이제 이 타이타닉을 위해서 내가 참았다고 생각을 하고, 내가 아까는 좀 안 나와갖고 많이 속상했거든. 근데 이번에 안 나오면은 정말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또 혼자 까면 심심하니까.
아, 오디오나 채워라.
예, 예, 그쵸. 자, 그래서 부스트도 매겨놨고 한번 세 개 먼저 깔끔하게 가볼게요.
예, 어디 한번 까보세요.
야, 이번엔 텐션 높이자. 안 나와도 괜찮아.
과연, 과연.
가자, 가자, 아자.
가자! 어?
아, 까비.
아, 깜짝이야, 뭐야.
아니, 저거는 내 펫이었어. 아까 뽑은 거.
아, 나 진짜 휴즈 나온 줄 알았어.
아니, 얘네 왜 이제 쫓아, <laughs> 얘네 왜 이제 쫓아오냐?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당황스럽게. 가보자고! 세 개! 가자, 가자, 가자!
과연.
빡! 응, 안 나오고요. 와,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휴즈펫 한 세 마리만 떠도 괜찮을 것 같거든? 그러니까 아까 못 뜬 것까지 하면은 이번에 다섯 마리 떠야 좀 위안이 될 것 같은?
그런 말이요?
<laughs> 아니, 뜰 수도 있잖아. 갑니다.
과연. 그게 바람대로.
아니, 레인보우는 잘 뜨거든?
응, 아니야.
아, 이번에는 여덟 개 갑니다. 제발 우주의 기운을 담아서.
과연?
와, 어림없네.
아니, 근데 여덟 개씩 깠을 때가 휴즈가 항상 나왔어.
음.
내 거를 까주던 오빠 거 아까 깠을 때도 여덟 개씩 깠을 때가 나왔거든?
음. 음. 그치만 난 세 개를 깔 거야.
그렇다고요, 그냥.
와, 어림없네. 근데 나는 솔직히 지금 하면서도 느끼지만 점점 <laughs> 까면 깔수록 뭔가 그 타이타닉에 대한 그런 기대심은 없어지고 있어. 이거는 아니야.
점점 멀어져 간다.
음, 이건 아니야. 그러니까 어차피 일 저지른 거 휴즈펫이나 좀 띄우자. 약간 요런 마인드로 기분 좋게. 와!
<laughs> 봐봐요. 여덟 개씩 까야 된다니까? 이거 여덟 개씩 안 까면 의미 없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
그 내가 지금 목표했던 게 지금 백 개당 휴즈펫 세 마리 생각을 했잖아? 이제 이제 세 마리가 된 거잖아. 남은 알에서 휴즈펫 세 마리만 더 뽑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해. 근데 다 일반 떴냐?
<laughs> 여덟 개씩 가자.
와,
이거 여덟 개씩 가야 될 것 같아.
그럴까? 야, 근데 다 일반 떴는데?
어.
아, 이건 좀 너무한다.
아니, 나온 게 어디야? 이 사람 정신을 못 차렸네?
아니, 보상심리라고 해야 되나? 여러분들, 저 돈 많이 썼으니까 좀 분량 채워가지고 광고 좀 넣을 테니까 광고 좀 많이 봐주세요. 가자, 여덟 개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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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아, 이게 현실이구나.
<laughs>
근데 뭔가 이번에는 그냥 기분이 좋아.
<clears throat>
한 번에 두 개가 떠서. 자, 갑니다. 여덟 개.
아, 근데 이번에 조금 나올 것 같긴 해.
와, 하나 더 떴다.
와, 봐봐.
Nice! Nice, nice.
여덟 개라니까? 정답이야, 이게.
Nice.
정답이야. 와.
자, 그러면은 지금 네 개가 떴잖아? 이제 휴즈펫 두 개만 띄우면은 나 그렇게 슬프지 않을 것 같아.
그치. 그럼 완전 이득이에요. 두 개만 더 나와도.
어, 거의 <laughs> 백만 원을 썼지만.
<laughs>
<laughs>
백만 원에 여섯 개?
야, 이거 맞냐? 거래소 가가지고 다이아 장사 일주일만 열심히 해도 거의 몇천억 벌어서 휴즈펫 몇 마리 사는데. 야, 딱 여기서 기분 좋은 거는 샤이니, 레인보우 둘 중 하나만 나와도 진짜 기분 좋아.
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
여덟 개 할게요.
그치, 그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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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아, 레인보우가 저렇게 떠버리네?
레인보우 나왔네.
아,
<laughs>
갑니다. 어, 근데 하나만 깠을 때 휴즈펫이 딱 나올 때만큼 기분 좋은 게 없거든?
맞아.
레인보우. 와, 어림없구나.
응, 아니야.
자, 일단은 이 자리는 운을 다 썼어. 다른 자리 가볼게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. 두둥탁의 지갑에 있는 돈이 알아이피 됐어요 지금.
이 정도면 그냥 걸어서 무덤으로 가는 게 아닌가.
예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나 여기서 항상 잘 됐어. 갑니다. 여기서 여덟 개 바로 기운 받아서 화이팅!
그래도 가자, 가자, 가자.
는 어림없고요.
샤이니 나왔다. <laughs>
그런 얘기 하지 마. 초라해지니까. 음, 대략 이제 서른 개가 남았다 치자. 근데 생각을 많이 할수록 안 나와. 바로 여덟 개 갑니다. 아, 진짜 빡세다. 이거 맞냐? 야, 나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두 마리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아쉽네. 여기서 타이타닉이 떠준다면? 어, 어림없고요. 아니, 샤이니 좀 그만 떠. 여기서 뜰 게 아니야.
와, 진짜 타이타닉 진짜 타이타닉을 바란 거 자체가 정말
감히 우리 인간 따위가 타이타닉을 생각조차 하면 안 돼요. 아, 난 느꼈어 이번에. 갑니다. 와, 이게 현실이구나. 계속 같은 말해. <laughs> 이게, 이게 현실이라고. 야, 근데 열여섯 개 남았는데 하나는 뜰만 하지 않냐 휴즈펫?
제발 한 마리만.
갑니다.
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.
와,
와, 실화냐?
실화냐? 진짜 실화냐? 아, 이거 아니야.
와, 근데 이거 너무 심하다.
어, 아마 내년부터는 내가 어떤 타이타닉이 나와도 알은 쳐다도 안 볼 거야 아마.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얘기할게요. 금손이고 똥손이고 문제가 아니야. 저 영 점 영오 퍼센트는 나도 징그럽다 지금 하면서. 마지막 갑니다.
아,
화이팅! 제발!
퀴즈 한 마리 내 거!
와, <laughs>
이렇게 두둥탁은 백만 원을 날렸다고 한다.
와, 백만. <coughs> 아, 말.
내 말이. <laughs>
<coughs> 야, 목이 메어서 슬퍼서. 막상 또 끝나니까 이제 기분이 좋고 안 좋고 그런 걸 떠나서 허무하네요. 근데 얘네 한번 껴보자.
이쁘다, 이쁘기는 색깔이.
<laughs> 뭐가 이뻐 이게. 이게 백만 원이야 이게.
<laughs>
여러분들, 이제 제가 이렇게 무리를 했다면 무리를 한 건데 이제 왜 이렇게 했냐. 올 한 해 펫시뮬이 정말 되게 다사다난했잖아요. 잘 나가다가 한동안 업데이트를 안 해서 막 나락 끝까지 갔다가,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이렇게 슬슬 올라오고 있는데, 좀 내년에는 내 돈 백만 원 가지고 좀 열심히 좀 개발을 좀 많이 해서 사람들도 더 많이 늘어나고 좀 그랬으면 좋겠네요. 마음이 좀 쓰라린데 여러분들 광고 많이 봐주세요. 끝!